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구월 구일 목요일이고요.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저께는 머리카락 일곱 개를 뽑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힌트를 주는 거예요. 머리가 자기가 약점이 있다는 것을 힌트를 어저께는 주고 오늘은 이야기합니다. 내 머리를 밀면은 힘이 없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가 계속해서 그 재촉을 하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날마다 그 말로 그에게 재촉함으로 졸음에 삼손이 마음이 범례하여 죽을 지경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도 이렇게 스트레스 주니까 죽을 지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라. 잘 알고 있어요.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 머리를 밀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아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너무 쉬운 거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비밀을 가르쳐 준 겁니다. 일생을 간직하고 그의 어머니와 그의 아버지도 삭도를 대지 않고 그 누구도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은 그 머리를 밀면은 힘이 없을 거라는 것을 들릴라에게 이야기합니다. 들릴라에게 진심으로 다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나니까 이 여인은 올라가서 그 방백들한테 이야기하고 그 삼손은 그 머리털을 다 밀게 되는 것이죠. 일곱 어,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여러분, 이게 힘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머리를 밀고서 힘이 없어져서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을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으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지 않다는 것이죠. 몸이 떨, 떨어지고 달라졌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난 줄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삼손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잡아서 그의 두 눈을 뽑게 됩니다. 그의 두 눈을 뽑고 밧줄로 묶어서 옥에 갖다 놓고 짐승처럼 그는 맷돌을 돌리는 이러한 일을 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짐승 눈을 빼고서 삼손은 짐승이 돼서 맷돌이나 돌리고 있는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 그가 이십이 절 보니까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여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떠나 있고 그는 눈이 뽑혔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삼손은 수치를 당하는 사람으로 변해졌습니다. 사사이고 천하의 힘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같이 하던 그 사람은요, 수치를 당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최고, 최고 수치를 당하는 것은 바로 이런 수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는 여인한테 그 자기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여러분, 우리는 잘못해서 우리는 사단한테 우리의 비밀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와 하나님의 주신 비밀을 우리는 자랑하는 것처럼 하다가 사단이 듣고 그거를 넘어뜨리고 우리는 실망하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비밀을 사단한테 말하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데만 쓰는 이러한 역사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큐티하는 곳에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에서 일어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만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비밀은 하나님이 주신 비밀을 세상의 사탄들한테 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